어, 십 번 보면 시작점이 삼 콤마 영이야.
네. 네.
그치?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부호가 플러스, 루트 앞에 부호도 플러스.
네.
그러면 이 네 가지 형태에서 오른쪽 위를 향하는 형태가 나와야 될 거야.
네.
시작점에서. 그럼 시작점이 삼 콤마 영이기 때문에 삼 콤마 영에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
네.
어, 그 다음에 주어진 직선은 기울기가 일이란 말이야.
네. 네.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렇게 그려보는 건데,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한 점이지. 지금 딱 접할 때가.
네.
맞아? 그리고 또 다시 몇 점이 되겠어? 두 점이 다시 됐다가
네.
여기까지 두 점이고 그거보다 조금 작다면,
음.
그거보다 좀 작다면 다시 몇 점이 되겠어? 다시 한 점에서 만나는 게 좀 느껴지지.
아.
그래서 답의 형태가 두 가지가 나올 텐데, 하나는 여기 접점을 지날 때 요 그림이 답이고, 그치?
네. 네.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를 지날 때보다 작을 때, 그렇지?
작을 때. 음.
여기, 여기는 등호가 포함되어 있고 여기는 등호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알아두고, 따라서 이 두 가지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K값을 구한다는 거는 엑스와이 좌표를 알면 K값이 바로 나와.
네. 네.
그런데 첫 번째 요놈의 K값은 구하기가 쉬워, 어려워?
쉬워요.
어렵지. 못 구한단 말이야.
아, 네.
그래서 얘는 뭐야? 판별식으로 구하는 거고, 판별식은 영이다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고, 얘는 삼 콤마 영이라는 걸 알고 있어, 안 알고 있어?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 그래서 얘는 삼 콤마 영을 삼 콤마 영을 대입하면 된다 이거지.
음.
그래서 K값을 찾고 그거보다 K가 어때? 아래에 있을 때. 음, 그치?
네.
그래서 답을 표시를 해보면 어, 이게 답이 하나의 답이고, 다른 하나의 답은 이거보다 작을 때 여기가 다 답이 되는 거야, 여기가.
네.
그치? 어, 그래서 이제 한번 풀어보면, 한번 풀어보면 첫 번째 케이스, 판별식이, 그러니까 접한다.
음.
판별식이 영이다. 이제 풀면 되겠지.
네.
그래서 양변 제곱해주고,
네.
그다음 넘겨서 그지? 얘가 판별식이 영이다. 그러니까 판별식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일 곱하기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음. 네.
어, 계산을 해주면 사 케이 제곱 전개돼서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사 케이 남을 거고 어, 더하기 일에다가 더하기 십이니까 십삼이 돼서 얘가 영이 된다.
네.
그러니까 따라서 k는 어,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이 된다.
네. 어, 십일 아니에요?
음, 십일이라고? 아, 일이, 이게 일이구나.
마이너스 십일?
아, 쏘리. 맞네, 맞네. 계산 잘해야지. 좋아. 어, 그래서 하나 찾았고, 그 다음 이게 하나의 답이고, 두 번째 답은 뭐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어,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영 집어넣고 삼 집어넣으면 k가 마이너스 삼인데 내가 원하는 값은 그거보다
작다.
작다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답이야.
네.
또는이라고 우리가 표시를 해줘야 되겠다.